기다렸죠? <laughs> 다리 아파, 차. 계단에 아주 하나씩 앉아있네. 응? 엄마 이리 와. 저기 그루밍 할 거야?
아농이도 할 거야?
아농이는 하지 마. 엄마가 해줄게.
아, 진짜 열심히 고양이 세수란 저런 것이다를 보여주고 있어.
빡빡. 그만해 이제.
어이구, 애기들 하나둘 무난 인사하네?
인사하고 가야지.
<laughs> 젬마 싸움 구경해?
엄마 참견하면 너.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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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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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 대 일이야.
엄마가 구피 편 들었어.
젬마 진짜 용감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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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유, 역시 딸내미 이기는 아빠는 없네.
응. 아니, 아니, 아, 정말. 아니, 그루밍하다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싸움박질이야? 두 승질머리가 만나면 아주 항상 이런 일이야. 앰버, 딸이라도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엠버가 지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왜 안 좋겠어? 지랑 똑 닮았으니까 안 좋겠지.
동족 혐오?
<laughs> 엠버야, 지젤이는 그렇게 팍팍팍 패더니만 구피는 예뻐? 지젤아, 음, 음. 엄마가 구피만 예뻐하네. 우째? 김지젤? 지젤아, 음, 지젤이 엄마가 예뻐해줄까? 알았어, 알았어. 지젤이 엄마가 예뻐해줄게. 음, 고양이 엄마 다 필요 없죠. 아주 얼굴 닳겠다. 더 해달래. 엠버, 팔 쭉 뻗고 누워있는 거야? 좀 저렇게 자세가 바르지?
<laughs> 필라테스 하셨어요?
아주 딱 붙였어, 딱 붙였어. 엠버, 너 오늘 몇 시간 잔 줄 알아? 열 시간 잤어요. 어휴, 지금도 비몽사몽이야 아직. 지금이라도 좀 일어나 보세요. 활동을 좀 해봅시다. 자기 전까지. 응? 활동을 좀 해봅시다.
아, 귀여워.
아유, 이뻐라.
이게 웬일이야? 막둥이가 누나를 그루밍해주고 있네?
어, 사이즈 차이 좀 봐. 어떡하면 좋아.
딸 같다, 딸. 아, 귀여워.
어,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 보여, 너네 둘이? 어, 어,
오. 서로 사이좋게 주고받고 있어.
어, 착해라.
그래도 기분이 좋아졌으니 밥 먹으러 가셔야지. 우리 젬마를 상대로 이렇게 평화로운 마무리가 가능한 건 구글이밖에 없다, 그치?
맞아.
아이고, 드디어 밥 드시네. 열 시간 만에. 아이고.
벌써 다 먹었어.
야! <laughs> 진짜! 엠버의 하루인데 구피 그루밍 해주는 게 반이다 반. 아주. 아, 정말. 뭐가 이뻐 얘가?
또라이는 또라이를 알아보는 법. 엠버 활동량을 채우려는 엄마의 노력.
너무 많이 잤어 오늘.
보고 싶다.
잡고 싶다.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제일 신중하게 내려와.
아이고 잘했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잘했어. 이제 그만할 거야? 이제 그만하고 또 가서 잘까 엄마랑?
미인은 장꾸러기라지만 너무 미인 아니니?
<laughs> 그래, 우리 올라가 자자. 엠버.
엠버는 항상 제일 먼저 삼 층으로 올라가지요.
응, 이리 와. <laughs> 아니, 지금 살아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왜 저래? 뜨고? <laughs> 엠버 엄마랑 자자. 또 자자. 잼마도 하자. 그만하라고 김엠버. <laughs> 아이고 아가. 큰일이네. 갑자기 신이 나서. 자려면 한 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루카를 보더니 흥이 확 갑자기 식었어. <laughs> 루카 지금 엠버 사냥하려고 하고 있거든.